소장님, 송구한 마음으로 감사 인사 드립니다. 먹고 사는 게 뭐라고 어머니를 홀로 두고 챙겨드리지 못했어요.
다 함께 보실래요?
건강을 향한
진짜 요점 정리.
직진할까요?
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앉으세요.
네.
아버님 어떻게 오셨어요?
아,
저혈당이 그렇게 무서운 것도 처음 알았고요. 아시다시피 어머니는 저에게 아픈 가슴입니다. 부모는 자식을 홀로 남겨두지 않을 텐데 자식은 부모를 고독과 병마에 방치해버렸네요.
완전 시커매졌어요.
그 닦으려고 했는데 이거 벗어졌다면서 못 닦았어.
그쵸. 아니, 닦지 말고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잘 닦아지 해드릴게요. 떨어지지 말라고 칭칭 동염했어요. 이, 이게 약이에요. 주무대기 아니에요. <laughs> 살이 차올라요. 손 이렇게 벌려주세요. 예.
제가 멀리 산다는 이유로 안부는 어쩌다 하는 전화로 끝내곤 했지요. 어머니의 질병을 노인이라면 누구나 갖게 되는 것쯤으로 가볍게 생각하며 애써 외면했던 것 같아요. 반성 많이 했습니다.
그날 밤 위급한 상태에서 어머니의 생명을 지켜내신 소장님, 무엇으로 감사를 드려야 할지요. 보건진료소가 어머니 곁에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깊은 위안과 안도를 느끼는 건 저뿐만이 아닐 겁니다. 아, 아, 일지 쓰시느라고 우리 회장님 너무 애쓰신다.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복사해 놓으셔야. 네. 네.
종이약 누르시고 길게. 그랬더니 어디 나와요, 할머니?
아무리 교통이 발달해도 무용지물인 시골 한적한 그곳. 보건진료소장님의 따뜻한 배려와 깊은 관심 덕분에 잠시 부모님의 안부를 잊기도 합니다.
소장님, 소장님은 사랑입니다. 또 소장님은 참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고맙고 또 고맙습니다.